이제 세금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세금은 국가가 국민들에게 사회를 운영하기 위한 공동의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국민들로부터 강제적으로 걷는 돈이야. 우리 주위를 둘러보면 차가 다니기 위한 도로가 깔려 있고, 신호등과 횡단보도가 설치되어 있고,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경찰과 군인이 있고, 불이 나면 소방관이 와서 불을 꺼주시잖아. 학교에 가면 맛있는 급식이 있고, 선생님이 수업을 통해 지식을 알려주시잖아. 근데 경찰, 군인, 선생님 모두 월급을 받아야 하고, 급식을 위해선 식재료를 구입해야 하고, 도로를 깔기 위해서는 또 많은 돈이 필요하거든. 이게 다 세금으로 하는 거야. 그래서 세금은 중요한 거지. 근데 어떤 사람은 이런 서비스를 받기만 하고 세금은 내고 싶어 하지 않는다면 너무 얌체잖아. 그래서 세금은 미리 규칙을 정해놓고 그에 따라서 강제적으로 걷는 거야. 아빠가 회사에서 월급을 받잖아. 그러면 월급을 주는 회사에서 세금을 미리 떼고 세금을 내. 회사에서 세금을 떼는 것을 원천징수라고 하고 세금을 내는 것을 납부라고 해. 그리고 세금은 국세청이 걷어. 누군가는 세금을 걷는 일을 해야 하는데 이걸 국세청이 하는 거지.